자, 우리 엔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일단은 엔켐의 몇 가지 특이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핵심적인 가격 하나 딱 짚어드릴 건데 이 가격 이탈하면 하다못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100주를 들고 있다. 그러면 50주라도 손절하셔야 될 겁니다. 이것만 꼭 기억하세요. 저는 분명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25만 원으로 이탈할 때는 손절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못 하셨죠. 그리고 주가가 반등이 나타날 때 여기서라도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두 번째 놓쳤죠. 그리고 세 번째 20만 원 이탈할 때에는 손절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 놓쳤죠. 제가 여러분들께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왜 위로 가는 전략에 대해서만 여러분들이 환호를 하시고 밑으로 가는 전략은 별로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수익을 내고자 하는 목표는 모두 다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위로 가는 전략들 목표가가 얼마고 올라가면 어떻게 하세요? 이거는 기가 막히게 잘 지켜. 목표가가 30만 원입니다 했을 때 30만 원 터치 딱 하면 기가 막히게 잘 봐라. 근데 왜 손절가가 얼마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을 안 지켜요. 일단 어려운 거 압니다. 근데 이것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단순하게 그냥 내가 이걸 연습하고 테스트하기 위해서 손절을 해봐라 이게 아니라 이런 종목은 사실 단기적으로 힘들다는 것을 한번 몸소 느끼고 느끼고 다음번에 똑같은 경우가 발생했을 때 다른 종목에서도 두 번 당하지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 왜 내가 사면 빠지나요? 신세 한탄만 할 게 아니라 빠지는 종목을 사고 있으니까 빠지는 거지. 그 방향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못 잡고 있다는 것의 핸들은 여러분들이 쥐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환경 탓으로 여러분들이 좌회전을 했으니까 좌회전으로 가는 거지. 여러분들이 핸들을 좌측으로 꺾는데 차가 우측으로 갈 길은 없잖아요. 최근에 급발진 관련된 이슈들도 많죠. 결국에 사람들이 진짜 차의 결함인 줄 알았더니 최근에 안타깝지만 택시 사고도 보시면 급발진인 줄 알고서 브레이크를 밟는 줄 알았는데 엑셀을 밟다가 결국에 사고가 났죠. 이런 것처럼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나는 브레이크를 밟았어 라고 우기고 있지만 실제로 엑셀을 밟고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나는 분명히 핸들을 좌측으로 꺾었어 라고 했지만 좌측과 우측에 헷갈려 가지고 우측으로 꺾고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주식 앞에서 고집 피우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고집은 주식시장에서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고 아무도 받아들여주지 않습니다. 왜 제가 이렇게까지 세게 말씀을 드리냐? 저는 충분히 여러분들께 엔켐에 대한 전략을 다 이미 소개해드렸고 HLB도 어떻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사고 팔아가지고 어떻게 대응하세요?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이미 여러분들께 오래전부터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6일 전부터 지금 수익 잘 나고 있죠?
조선주에 대해서 저만큼 많이 설명드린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지금 이제 25% 벌써 30% 가까이 수익 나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다못해 여러분들이 한 2천만 원 가지고 시작을 하시더라도 2천만 원을 가지고서 정말 제대로 된 종목에다가 30%씩만 수익을 내시면 이게 4번, 5번만 해도 여러분들 1억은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서서 이런 얘기는 지난번에도 드렸기 때문에 패스하고, 어쨌든 벌써 지금 누군가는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가고 있는데 지금 나는 물렸어요. 못했어요. 이걸 투정 부릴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올라가는 종목이고 내리는 종목이 있으면 내리는 종목은 자르고 오르는 종목으로 가르쳐주고 이게 뭐가 어려워 교체만 해주면 되는데 여러분들 스스로가 인정을 안 하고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나는 계속 엑셀을 밟아놓고서 급발진이라고 계속 주장하고 있는 똑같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에도 경쟁사들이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 경쟁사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감히 엔켐에는 비빌 수가 없습니다. 어제도 제가 보여드렸죠. 여기 진한 파란색이 엔켐의 capa거든요. 그 밑에 보시면 동화기업과 솔브레인 홀딩스인데요. 압도적으로 갭이 차이가 나죠. 보시면 이렇게 어마어마한 갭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결국엔 갭이 거의 압도적이고 독보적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올라와 봐야 얘를 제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거의 이 정도면 독점 수준이다. 그래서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올라서 사실 오랜 시간 동안에 고점에 잘 머물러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부터 힘이 빠지는 것은 여러 가지 미래에 대한 것들을 그림을 다 그리고 반영을 많이 해왔단 말이야. 그러면 기본적으로 고점에 있는 종목들은 어느 정도 익절을 좀 고려하고서 바닥권에서 올라올 수 있는 기회 비용을 조금 더 살리면서 상승 여력이 많이 남아있는 그런 쪽으로 다가 종목을 교체했을 때 엔켐은 이대로 해서 수백 프로 수익을 잘 챙겨놓고 다른 종목으로 교체해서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으로 수익을 더 챙기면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엔켐을 갖다가 바닥에서부터 사가지고 수익을 잘 챙기고 잘 먹고 나왔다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왜 남들이 좋다고 할 때 사고 있냐라는 거죠. 여러분도 지금 그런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튼 엔켐은 지금 현재 위치까지 왔기 때문에 일단 물려있는 건 물려있는 건데 어쨌든 물려있는 것을 복구를 하든 살리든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엔켐이 지금 현재의 위치로부터 세계 반등이 나온다. 이거는 우리가 알 수 없는 뭔가의 새로운 재료가 있으면 갑자기 폭등을 하거나 급등을 보일 수는 있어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 이거 무조건 기억하세요. 일단 17만 원입니다. 17만 원을 깨고 내려오면 이건 손절이 맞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17만 원이 예를 들면 16만 9,900원 이렇게 100원 잠깐 이탈하고 이런 거 말고 의미 있게 17만 원을 딱 이탈했다. 그건 일단 과감하게 정리하세요. 하다못해 내가 전량 매도 못하겠다. 절반이라도 매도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손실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하다못해 마이너스 30% 정도의 손실을 보고 있다. 여러분들 이 마이너스 30%를 복구 못하겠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지금 제가 오늘 단체로 문자를 싹 다 보내드렸는데 조선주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성광벤드를 오늘 제가 문자를 한 50분께 따로 보내드렸어요. 그동안 저한테 계속 문자를 많이 보내주시고 저희 채널을 열심히 시청해주신 분들께 장중에 제가 오늘 성광벤드라는 종목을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문자로 보내드린 내용 일부를 캡처해서 갖고 왔는데 제 영상을 몇 개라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지금 조선업은 15년 만에 돌아온 초호황기입니다. 주가가 아직 이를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데 오늘 하나씩 반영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메시지를 드리니까 더 시세가 터지기 전에 참고해 보시라고 메시지를 보내드립니다. 절대 이상한 잡주가 아니라는 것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종목은 성광벤드입니다. 조선 피팅 기자재이고요. 피팅 밸브를 제작했는데 방산조선, 플랜트 사업 모두 다 영향을 받습니다. 일단 오늘은 조선으로 관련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주가도 전체적으로 주봉이나 월봉으로 보시면 바닥입니다. 12,500원 얼마? 12,500원 여기에서 일단 1차 매수하셔라. 이때 당시 시세가 12,450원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12시 10분 기준으로 문자를 드렸었는데 어떻습니까? 12시 10분 대비해서도 추가적으로 12.5%라는 상승이 더 나타났습니다. 급등 나오죠? 자, 물론 이 종목을 단타로 보시라고 급등주를 추천드리는 건 아니었어요. 그리고 6월 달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더 많이 보내드렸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6월 28일입니다. 하반기 주도주 요청하신 분들, 주도주라고 요청하신 분들께 제가 문자를 싹 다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제공해드렸던 현대중공업 이렇게 내용 나오고 있죠. 밑에도 보시면 성광벤드에서 6월부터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6개월에서 8개월 정도 보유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upside가 꽤 큰 종목이라면서 설명 싹 다 드렸고, 여기 보시면 매매 가이드 11,480원 더 싸네요. 근데 그 뒤로도 11,000원까지 또 빠졌으니까 하다못해 11,200원 정도는 평단이 맞춰졌겠네요. 근데 신주가 얼마예요? 14,000원 찍었죠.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투자를 왜 이렇게 어렵게 하냐고, 여러분들은 많이 올라있는 종목에서 더 가라 하고서 이제 여러분들이 화력을 불어 넣었지만 바닥에 있는 놈에다가 조금만 풀어주면 얘네들은 급등이 빵빵 나오거나 꾸준하게 상승이 나타나면서 주가가 멀리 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매수한 시점으로부터 얼만큼의 upside가 열려 있느냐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동안에 많이 올라온 걸 보고서 이만큼 또 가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한단 말이에요. 대부분 그게 굉장히 잘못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엔켐은 17만 원 이탈하면 과감하게 정리하세요. 과감하게 정리하시고 엔켐의 어떤 사업에 대한 내용 이런 걸 지금 와가지고 거기에 여러분들 꽂혀가지고 그래 결국에 얘는 잘 될 거야. 아니 결국에 잘 될 거야 가 아니라 이미 잘 됐어요. 이미 잘 된 놈이라고 얘는 따지고 보면 지금 전교 1등이에요. 전교생 100명 중에서 90등 하던 놈이 1등까지 왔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해가 90등에서 1등이 될 것에다가 베팅을 해서 이만큼 베팅 금액을 다 수익을 챙긴 거라고요. 근데 1등이 이제 무슨 upside가 얼마나 남아있겠어요? 앞으로 얼만큼 더 높은 등수를 차지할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90등짜리가 1등 할 거다라고 베팅을 해서 수익을 낸 거예요. 근데 이미 1등 했잖아. 끝이잖아. 여기서 얼마나 더 상승이 나타나냐고. 아, 여기 없다니까. 이거 끝났다고. 그러니까 끝났다는 기준이 사업이 아니라 1등이 네가 공부 잘할 거 아니야? 서울대 갈 거 아니야? 공부는 잘해. 공부 잘하는 건 인정. 근데 거기까지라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엔켐 어떤 놈인가 하고서 여기저기 유튜브 뒤져보시죠. 그러면서 좋은 내용 본다고 전에 글로벌 4위 기업이고요. 미국에 들어가는 게 1등이고요. 얘네들이 지금 운반해야 될 때는 canister라는 용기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게 얘네들이 독점적으로 어쩌고 저쩌고 막 이야기가 있어. 들어보면 어때? 기가 막혀 사고 싶거든. 근데 그건 이미 지나갔다고 그 내용으로 이미 다른 사람들이 1, 2년 전부터 돈 다 벌었는데 이제 와가지고 뭘 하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 없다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잘 될 놈을 사시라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엔켐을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도저히 난 이거 손절을 못하겠다. 그러면 하다못해 100주를 갖고 있으면 한 30주나 50주 정도만 매도를 한 다음에, 왜냐하면 엔켐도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어느 정도 나타날 수 있잖아요. 그걸 괜히 뭐 여기서 매도하고 더 주가가 튀면 여러분들 좀 아쉬워할 거예요. 그러니까 전부 다 매도하지 마시고 보시면 지금 수급도 솔직히 말하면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 수급의 의도가 뭔지 저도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여기에는 분명히 뭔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또 웃긴 게 뭐냐면 엔켐도 이런 식으로 수급이 좀 괜찮게 들어오고 있는데 대주전자재료도 보시면 외국인들의 수급이 최근에 좋거든요. 이렇게 지금 2차전지 안에서도 조금 더 특별한 기술력을 갖고 있거나 지금 전기차 시장에서 세컨 그레이드 구간에서 핵심적인 기술을 갖고 있고 혹은 기존의 기술에서 조금 더 기술이 level up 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종목들만 외국인들이 지금 적극적으로 사요. 근데 얘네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엔켐도 빠지는 동안에 이렇게 샀지만 대주전자재료도 주가가 빠지는 동안에 외국인들이 이렇게 사요. 이거는 뭔가 또 의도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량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17만 원 이탈하면 손절은 과감하게 하셔야겠지만 어쨌든 엔켐이 더 빠졌는데 외국인들은 좀 더 공격적으로 샀어요. 어제 오늘 좀 많이 공격적으로 샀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또 다른 의미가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단기적인 시세까지는 좀 공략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 홀딱 팔아먹지 마시고 어쨌든 갖고 있는 물량에서 나는 조금이라도 교체를 희망한다. 그러면 30주에서 50주 정도는 매도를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는 종목으로 교체를 좀 해보셔도 좋다. 제가 드리는 종목 잡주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보여드렸던 이런 성광 밴드라든지 하반기 대비 조선주원픽으로 현대중공업 이런 식으로 우리 또 수익 잘 내고 있고 추천까지 다 드렸잖아요. 이렇게 건강한 종목으로도 차근차근 수익이 꾸준히 나니까 너무 급등주에다가 욕심을 내가지고 뭔가 대박을 낼 생각하지 마세요. 진짜 대박은 원래 이렇게 차분한 투자에서 어느 순간 과연 대박이 나 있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 내 계좌가 빵빵해져 있다니까. 그럼 조용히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아무튼 여러분들 엔켐에 대한 조금 더 집중적인 투자 전략 영상도 제가 준비 다 해놨습니다. 녹화 끝내놨어요. 그래서 추천주도 함께 담아놨으니까 엔켐 주주님들은 지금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자꾸 또 시간 질질 끌면서 에이 물렸으니까 언젠간 되겠지, 어떻게 되겠지, 그렇게 주식을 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주식을 해와서 돈을 많이 벌었냐고요? 못 벌었잖아요. 솔직히 그죠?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생각을 바꾸시라고요. 분명히 여러분들께 25만 원 이탈하면 손절하세요. 못했네. 그거 돌려줄 때 좀 정리하세요. 또 못했네. 20만 원 이탈 손절하세요. 또 못했네. 언제 할 거야? 언제 할 거예요? 이러다가 엔켐 여기서 10만 원도 깨고 더 내려가면 더 못할 건데, 물론 그렇게 갈 길은 없는데 혹시 그렇게 가면 어떡할 건데요? 골 때리는 거예요. 진짜 그때 가서 손도 못 씁니다. 카카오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이 카카오 지금에 와서 손절하고 할 수 있어요. 못해. 마이너스 76% 이거 어떻게 손절해요? 이거는 저도 못 살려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에코프로 같은 것도 고점 대비 60% 70% 빠졌었잖아요. 어떻게 할 건데? 못한다니까. 지금 여러분들 마이너스 30% 기관들도 손절할 때 30%에서 로스 컷 당해요. 이 정도는 복구가 가능하다니까요. 솔직히 현대중공업도 벌써 지금 25% 올라왔잖아요. 우리는 이거 70%, 80%까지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그건 복구가 안 돼요. 마이너스 30% 면 40% 수익 내면 되잖아요. 더 늦기 전에 진짜 상황 서로 골아파지는 그런 상황까지 가져가지 마시고 항상 뭐든지 더 늦기 전에 결정을 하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엔켐의 가치에 집중할 때 아닙니다. 엔켐에 대한 가치는 이미 다 반영됐어요. 지금부터는 엔켐에 대한 가격에 집착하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가격이 정말 지금부터 나를 더 해치느냐 혹은 어느 정도 좀 올라오느냐 등등 요런 것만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그냥 가격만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좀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엔켐을 일부라도 매도해서 교체를 하시든 혹은 엔켐을 그대로 두시면서 남아있는 현금으로 좀 뭔가 복구가 필요하시든 뭐가 되든지 간에 저는 자신이 있어요. 이건 여러분들의 선택이지 내가 강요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오른쪽에 보이는 번호로 프로라고 보내시는 분들께는 엔켐에 대한 전략과 여러분들 투자하시기 좋은 종목, 하반기 유망주 이런 종목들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뭔가 해보실 분들만 연락주세요. 괜히 떠보려고 연락하지 마시고 제 문자값 아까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뭔가 내가 마음 먹고 제대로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만 연락주세요. 문자 보내셨다고 뭐 다른 데처럼 금전 요구는 절대 100% 없고요. 저도 제 채널 키워보고자 하는 거니까 전략 영상 링크랑 하반기 유망주 아까 말씀드렸던 현대중공업, 성광밸브 이런 것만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